여러분, 마음이 예쁜 사람들을 아시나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특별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마음이 예쁜 사람들은 국적, 종교, 이념을 넘어 사랑을 전하는 국제 NGO입니다. 모두가 건강한 미래를 꿈꾸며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실천하고 있죠. 2014년 미얀마 초등학교 건축에서 시작해 2018년 공식 법인으로 출범했습니다. 2022년부터는 수요일 사랑의 빵 나눔을 통해 따뜻한 손길을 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완화된 이후 2023년부터는 하절기와 동절기에 해외 봉사를 다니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예쁜 사람들은 모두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희망과 격려를 전합니다. 직접 만든 빵과 두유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국내외로 나눔을 실천하며 더 따뜻한 지구촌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웃과 함께 밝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민간복지 역할을 하고 있죠. 법인 사무국을 중심으로 국내외에서도 다양한 사업이 진행됩니다. 국내 사업으로는 사랑의 빵 나눔터와 사랑의 장바구니, 삼계탕 및 간식 지원 등 위기가정 지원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외 사업으로는 해외 봉사, 구순 절개 사업, 물품 지원 등과 같은 해외 지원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미얀마 사랑의 빵 나눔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 사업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사랑의 빵 나눔터는 결식아동, 홀몸 어르신, 장애인, 저소득 가정에 직접 만든 빵을 나누어 대상자의 건강한 삶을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빵은 제빵 봉사활동과 제빵 체험을 통해 만들어지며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과 다양한 경험을 쌓고 싶은 아동, 청소년들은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지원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먼저 사랑의 장바구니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고 경제적으로 취약한 다문화 가정에 사업 기간 동안 월 1회 필요 물품을 직접 구매한 후 가정에 방문하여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어르신들을 위한 삼계탕 지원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어르신뿐만이 아니라 아동을 위한 간식 지원도 있는데요. 이 사업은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들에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해외 사업에서는 국내 사업과 마찬가지로 사랑의 빵 나눔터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인데요. 라오스, 미얀마 사랑의 빵 나눔터에서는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해 영양실조에 시달리는 아동들에게 빵과 우유를 지원하여 건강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국제교류사업 법인은 봉사지역 학교 마을과 협약을 맺고 지속적인 봉사활동으로 지구촌의 교육환경과 빈곤 문제를 직접 체험합니다. 또한 마을에 유치원 및 도서관을 설립하여 다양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순구 계열로 고통받는 미얀마 어린이들을 지원하여 많은 아동들의 수술비, 입원비, 교통비 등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물품을 지원하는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마음이 예쁜 사람들의 법인과 사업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마음이 예쁜 사람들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